현실 세계는 양자세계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사물, 빛, 물질 등은 모두 원자와 입자로 구성되어 있고 이 입자들은 양자역학의 법칙에 따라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 컴퓨터, LED 조명, GPS 모두 양자역학의 원리를 바탕으로 작동합니다. 거시세계는 양자세계의 평균적 결과. 우리는 보통 확정적, 결정론적인 세계에 살고 있는 것처럼 느끼지만 그 기반은 확률적 불확정성인 양자법칙에 의해 움직입니다. 마치 수많은 동전 던지기의 평균이 예측 가능한 것처럼 개개의 입자는 불확정하지만 모이면 안정적인 세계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현대기술에서 양자역학이 현실로 구현됨. 양자역학은 단지 이론이 아니라 실제 현실 기술로 구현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전자의 에너지 띠 구조, 레이저는 자극에 의한 방출 양자 상태 제어, MRI는 핵스핀의 양자 상태를 이용한 자기 공명, 양자 컴퓨터는 양자 중첩과 얽힘을 계산에 이용, 양자암호는 측정하면 바뀌는 성질로 보안 강화. 우리가 보고 만지는 현실은 본질적으로 양자적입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연속적이고 확정적인 세계는 사실 불확실성과 확률의 세계에서 나타난 평균적이고 안정된 결과일 뿐입니다.